자, 이제 풀 카운트. 이 타구는 통산 이천 안타.
네.
그리고 일 루 주자는 삼 루로 갑니다. 장성호 선수의 통산 이천 안타가 포항에서 나왔습니다.
자, 이제 이루심이 원행식 씨도 알았어요.
네.
기념공을 달아줬고,
프로 통산 세 번째로 통산 이천 안타를 달성한 장성호 선수입니다. 팬들도 한화 선수들도 모두 박수를 쳐주고 있습니다.
그것도 그냥 뭐 예사타구가 아니고 총알 같은 안타가 나왔어요. 예.
그렇습니다. 통산 이천 안타, 양준혁 선수가 이천삼백십팔 개, 그리고 전준호 엔씨 코치가 이천십팔 개, 이제 막 이천 안타를 달성한 예, 이천 안타 타구 장성호 선수에게 돌아가겠습니다.
양준혁 선수와는 삼백십팔 개 차니까 지금 뭐 능력으로 봐서는 돌파가 가능할 것 같아요.
이 년, 삼 년, 삼 년 정도?
예, 예, 예.
예.
짧으면 이 년, 길면 삼 년 정도 부상당하지 않고 뛰면 되니까.
그렇죠. 예.